구멍 너무 많은데 요거 한번 해볼게요. 들어줄 건지. 아, 밑을 좀 당겨야 되네, 이거. 이거를 끼워야 되거든요. 거의 끼는 형식으로 해야 이거는 돼요. 거의. 아, 돌려줄 수 있겠나? 와, 이러다가 안 되는데. 조금만 더. 오, 꼈다, 꼈다, 꼈다. 꼈어요, 꼈어요, 꼈어요. 오, 저 지금 집게 안 했다, 꼈어요. 오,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집게를 오른쪽으로 한번 틀어볼게요. 그 다음에 지우개가 저쪽 밑에 있어가지고요. 오케이, 왔다. 나이스. 이거는 이 소녀 피규어인데? 와, 제스 집게 하나가 딱 걸려줬네, 그래도. 아, 귀여워요, 이 가방. 자, 신고 가겠습니다. 아, 이거 올려놨어요. 이거 딱 두 개가 있거든요. 이거 두 개를 올려놓으셨는데, 여기서는 거의 이제 찍다 해버리면 놔버려요, 다. 여기서 끼워야 돼요. 끼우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야, 이 끼울 자리가 없네. 안 보이네. 아, 이 큰일 났다. 끼울 위치가 안 보여요, 지금. 오케이, 찾았죠. 와, 전화 온다. 잠시만요. 아니, 몰라요. 이게 세팅 그대로 돼요? 꽂아볼게요. 전화 왔어요. 아, 전화 꽂으면 되는데. 아, 이러면 안 된다. 큰일 났다. 그냥 빠져라, 그냥 빠져라. 건들지 마. 안 돼. 잘 끼워야 되거든요, 이거. 오케이. 이거 손잡이 한번 넣어볼게요. 아, 들어가는데 조금만 더. 조금만. 잘 끼워주면 한 방인데.
우와, 큰일 났다. 아, 끼워야 되는데. 희박하다. 박스네요. 아, 이거 딱 박스에 사이에 딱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시간이 너무 짧아요. 와, 시간. 소리 들어갔는데. 와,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맞다! 아, 나이스. 와. 힘드네요. 우와, 큰일 났다. 떨어져. 오케이. 와, 힘들다. 이야! 와, 힘들게 뽑았네요. 괜찮아요. 와, 진짜 무거워요. 자, 보고 있습니다. 왜 머리 클까요, 이거? 오늘은 그냥 편하게 안 찍으려고 했는데, 지금 사연이 불러놨는데, 출구통보다는 훨씬 밑에 들어가 있는데, <laughs> 밑에서 걸려있어요, 이게. 안 나와요. 지금 불러놨어요. 이거 3,000원. 세팅을 이렇게 걸쳐 놓으셨더라고요. 땡기는 형식으로 해서 걸려있고, 지금 두 개가 문제예요. 요것도 지금 찍기 걸려있죠. 요것도 지금 불러놓은 상태인데, 와, 제가 이거를 그냥 풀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이거는 10,000원 넘게 썼어요. 그래서 아까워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놔두고 가도 되는데. 사장님 오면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보고 가겠습니다. 사장님 이거 풀어졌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이게 좀 당겨주면 좋은데 뒤쪽을 한번 내가 들어볼게요. 당겨! 당겨! 어이구야, 큰일 났다. 요 머리도 한번 당겨볼게요.
당겨서 놔주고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이제 뒤로 딱 떨어지면 안 날 것 같아요. 뒤로 들어주면 딱 날 거예요. 나이스! 아이, 왜, 진짜 커요. 뽑았네요. 자, 통과했습니다. 사장님 인형도 주셨어요. 그래서 통과했습니다. 와, 이거 말고 요거 뽑고 싶거든요. 제가 조금 꺼내볼게요. 이게 거치대 같은데 제가 자전거 탈 때 필요했을 것 같아가지고. 오, 잘 들어갔다. 우와, 잘 들어갔어. 오, 잘 들어갔다. 놓치마, 놓치마. 오, 1,000원. 나이스. 깼죠? 와, 뽑았다. 뽑았네요. 나이스. 이거는 아래 한번 쳐볼까요? 바로 밑에 거. 아이고. 아. <clears throat> 1,000원에 하나. 이야, 뽑았네요. 통과했습니다. 아, 또 한번 해볼까요? 이게 다 빠지긴 해요, 지금. 다 빠지는데, 잘만 올려주면, 잘만 끼워야 되겠죠? 아무래도. 우와, 올렸다! 오, 1,000원 올렸어요. 와, 큰일 났다. 이거 문제네. 잠시만요. 와, 이거를 졸러 가면은 덜 빠지겠는데, 이쪽은 많이 빠지겠는데요? 와, 큰일 났다. 이래 빠지면 안 되는데. 오케이, 아, 틀었다. 다행히. 잘 안 되네요. 와, 이거 빠지면 큰일 나요. 아, 빠지겠는데, 근데 딱. 지금 빠지게 생겼는데요. 이거를 얼마나 좀 알아야 되는데. 와, 큰일 났다.
야, 올리긴 올렸는데. 와, 또 빠졌다. 자, 집게를 제가 타고 한번 들어볼게요. 무거웠죠? 오케이. 꼈다. 꼈어요, 꼈어요, 꼈어요. 아, 왔다. 이거예요. 아, 오기 전에. 역시 들어왔어요. 나이스. 와, 완전 꼈어요, 이거. 오케이. 나이스. 초파. 귀엽던데, 이거. 하하, 귀엽네요. 정품. 정품. 자, 끊고 있습니다.